감사하는 마음은 항상 우주의 무한한 부와 가까운 것을 잊지 말라. 성 바오로는 성서 속에서 칭찬과 감사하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들의 바램을 나타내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항상 우주의 창조력에 가까우므로 만능의 잠재의식도 감응하기 쉽고 많은 은혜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일은 은혜를 입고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아직 은혜가 구체적인 형체를 취하고 나타나기 전에 감사하고 있는 점입니다. 이것이 성 바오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요구를 나타낸다 라고 한 말과 같은 뜻입니다. 브로그 씨의 예를 듭시다. 그는 직장을 잃고 있는 중이며 아이들이 셋이 있으므로 외상값은 늘어만 갈 뿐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감사하는 법을 배워 그것이 그의 마음속을 울리는 바가 있어 그렇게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약 삼 주간을 매일 아침, 매일 밤 규칙적으로 여유 있고 평화스러운 기분으로 하나님, 나의 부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하고 되풀이했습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감사하는 기분이 그의 마음속에서 지배적이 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근심, 두려움, 가난 등 어두운 생각이나 기분이 마음에 침입하려고 하면 곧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몇 번이라도 되풀이하여 어두운 기분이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서 부드러운 기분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감사의 기분이 우주의 만능의 지성에 이르는 거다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감사하여야 할 값있는 일이 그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이 기도를 하고 삼 주간쯤 지난 후 이십 년이나 만나지 못했던 옛날 고용주를 만난 것입니다. 그는 그에게 좋은 일을 제공해 줬을 뿐만이 아니라 오백 달러를 가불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회사의 부사장입니다.